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인간의 한계를 넘어 신의 영역에 도전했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단순한 이름이 아닌 하나의 시대를 상징하는 아이콘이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잿빛 폐허 속에서 태어나 자신의 몸을 강철로 조각하고 세계의 정점에 섰으며, 스크린 속 불멸의 영웅이 되어 전 세계를 열광시키고 마침내 미국의 심장부인 캘리포니아를 호령하는 권력의 왕좌에까지 올랐습니다. 아놀드 슈워제네거의 인생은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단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완벽하고 가장 눈부신 서사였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산되고 완벽하게 연출된 한편의 거대한 연극이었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열광했던 영웅의 가면 뒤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냉혹한 괴물의 얼굴이 숨겨져 있었다면 말입니다. 오늘 영광의 제단 아래 감춰져 있던 그의 추악한 비밀과 가장 가까운 이들의 심장에 비수를 꽂은 설계된 배신의 전말을 파헤치려 합니다. 이것은 성공신화가 아닌 한 남자의 끝없는 야망이 어떻게 자신과 주변의 모든 것을 파괴해갔는지 섬뜩하고도 슬픈 기록입니다. 모든 이야기의 뿌리는 증오와 상실만이 자욱했던 천구백사십칠 년 오스트리아의 작은 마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놀드가 마주한 세상은 희망이 아닌 절망 그 자체였죠. 그의 아버지 구스타프는 지역 경찰서장이자 엄격하고 폭력적이었으며 씻을 수 없는 과거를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아놀드가 평생 숨기고 싶어 했던 비밀을 간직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바로 나치 당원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자발적으로 나치에 입당해 돌격대로 활동했던 기록은 아놀드에게 지울 수 없는 주홍글씨이자 그의 인생을 관통하는 거대한 트라우마가 됩니다. 가정은 따뜻한 보금자리가 아닌 아버지의 폭력과 가난, 그리고 형과의 끊임없는 비교와 차별로 가득 찬 지옥이었습니다. 이 지옥에서 벗어날 유일한 방법은 강해지는 것뿐이었습니다. 바로 성공이었죠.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곳을 떠나 세상의 정점에 서겠다는 불타는 야망 말이죠. 그가 선택한 도구는 몸이었습니다. 그리고 역기를 들어 올렸던 것이죠. 하지만 단순한 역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나치였던 아버지에 대한 증오였고 지긋지긋한 가난의 분노였으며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는 세상을 향한 복수심이었습니다. 근육은 그의 갑옷이자 미래를 향한 선전포고였던 겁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군 복무 중 부대를 탈영하며 주니어 미스터 유럽 대회에 출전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규칙 위반으로 영창에 갔지만 그의 귀환은 영웅의 개성과 같았죠. 이때부터였습니다. 아놀드는 깨달았던 겁니다. 정상에 서면 규칙은 무의미해진다는 것을요. 이때부터 그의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목표만이 각인됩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라면 규칙 따위는 얼마든지 무시할 수 있다는 것을 너무 일찍 깨달아 버렸죠. 마침내 기회의 땅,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마주한 칠십 년대 보디빌딩 세계는 순수한 땀과 노력만으로 채워진 곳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상상하기 힘들지만 당시에는 스테로이드 사용이 공공연한 비밀처럼 여겨졌습니다. 아놀드 역시 의사의 처방하에 스테로이드를 사용했다고 인정했죠. 그의 압도적인 피지컬은 타고난 재능과 피나는 노력의 산물이지만 그 이면에는 성공을 위해서라면 금단의 영역까지 넘나들었던 대담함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진짜 무기는 근육이 아닌 상대를 지배하는 정신력이었습니다. 다큐멘터리 펌핑 아이언을 보면 그의 무서운 면모가 드러납니다. 그는 경쟁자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대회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 기회로 여겼다고 태연하게 말합니다. 심지어 경쟁자의 신발을 훔쳐서 숨겼다는 식의 심리전으로 상대를 무너뜨렸죠. 이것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었습니다. 승리를 위해서라면 영혼까지 팔 수 있는 야망의 화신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냉혹한 본성이 발톱을 드러낸 사건은 바로 가장 가까운 친구를 향한 배신이었습니다. 프랑코 콜롬보는 이탈리아의 가난한 시골 출신으로 아놀드와 함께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모든 고난을 함께 이겨낸 둘도 없는 친구이자 훈련 파트너였습니다. 아놀드에게 형제나 다름없었죠. 천구백칠십오 년 미스터 올림피아 대회에서 아놀드는 이미 오 연패를 달성한 절대 강자였고 육 연패를 저지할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프랑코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대회 직전 긴장한 프랑코가 아놀드에게 다가와 진심으로 조언을 구했죠. 아놀드, 마지막 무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물었을 때 그 순간 아놀드의 머릿속에서는 승리를 향한 잔인한 계산이 시작됩니다. 그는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친구의 얼굴로 가장 치명적인 거짓말을 속삭였습니다. 프랑코, 걱정하지 마. 넌 이미 완벽해. 그냥 하던 대로만 해. 아무것도 바꾸지 마. 하지만 그것은 친구의 등을 향해 겨눈 독이 든 비수였습니다. 아놀드는 프랑코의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는 것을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친구의 순수한 믿음을 역이용해 그를 스스로 무너지게 만든 완벽한 심리전이었던 겁니다. 이것은 진정한 스포츠가 아니었습니다. 상대를 사냥하는 정글의 법칙이었던 겁니다. 결과는 아놀드의 시나리오대로였습니다. 프랑코는 처참하게 무너졌고 아놀드는 여유롭게 여섯 번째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죠. 훗날 자서전에서 이 순간을 자랑스럽게 회고했습니다. 승리를 위해서라면 필요한 일은 무엇이든 했다는 그의 말은 친구의 영혼에 상처를 입히는 것조차 그에게는 승리를 위한 필요한 일이었을 뿐입니다. 이처럼 목표를 위해 인간의 신의마저 도구로 삼았던 그의 무서운 본성은 훗날 할리우드와 정치판, 그리고 마침내 그의 가정 안에서 더욱 교활하고 잔인한 형태로 진화하게 됩니다. 보디빌딩 세계를 정복한 아놀드. 하지만 이것은 거대한 계획의 일 단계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이미 더 높은 곳, 바로 할리우드를 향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야망을 위해 더 교활하고 더 치밀한 전략을 구사하기 시작합니다. 독일 억양이 너무 강하다. 몸만 거대하고 연기는 로봇 같다. 이름이 너무 길고 이상하다며 할리우드가 아놀드에게 내린 첫 평가는 냉혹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그가 단순한 근육질 배우가 아니라 철저한 비즈니스맨이자 전략가라는 사실을요. 그는 자신의 약점을 오히려 가장 강력한 무기로 뒤바꾸는 놀라운 재능을 가졌습니다. 팔십 년대 할리우드는 두 거인의 전쟁터였습니다. 바로 아놀드 슈워제네거와 실베스터 스탤론과 마주하죠. 로키와 람보로 이미 슈퍼스타였던 스탤론은 아놀드가 넘어야 할 거대한 산이었죠. 두 사람의 라이벌 관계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누가 더 많은 근육을 가졌는지, 누가 더 많은 악당을 해치웠는지, 심지어 누가 더 큰 칼을 휘두르는지로 경쟁했습니다. 두 사람의 경쟁은 스크린 안팎을 가리지 않는 전쟁이었습니다. 여기서 아놀드의 교활함이 빛을 발하는 충격적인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날 아놀드는 누가 봐도 실패할 것이 뻔한 최악의 코미디 시나리오를 받게 됩니다. 바로 Stop or My Mom Shoots인데요. 이때 그의 머릿속에 교활한 계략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는 일부러 이 영화에 미친 듯이 관심이 있다며 스탤론보다 더 높은 출연료를 받고 반드시 내가 하겠다는 거짓 정보를 시장에 흘립니다. 이 소문은 당연히 스탤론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이 미끼를 라이벌 스탤론이 덥석 물어버렸죠. 아놀드가 저렇게 탐내는 작품이라면 뭔가 있겠지 라는 착각에 빠져 덜컥 출연 계약을 한 겁니다. 결과는 영화 역사에 남을 대실패를 기록했고 스탤론의 커리어에 씻을 수 없는 흠집을 남겼습니다. 훗날 아놀드는 웃으며 이 모든 것이 자신이 설계한 계략이었음을 인정했습니다. 전쟁터에서 적을 속이는 것과 다를 바 없었던 겁니다. 그는 스크린 안에서만 터미네이터가 아니었습니다. 현실에서도 목표를 위해 냉혹한 계산을 서슴지 않는 무자비한 정복자였던 것이죠. 할리우드 정복을 마친 그의 다음 목표는 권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퍼즐을 완성하기 위해 인생 최고의 카드를 손에 넣습니다. 바로 미국의 로열 패밀리, 케네디 가문과의 연결입니다. 당대 최고의 방송인이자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의 조카인 마리아 슈라이버와 사랑에 빠져 결혼합니다. 이민자 출신의 근육질 배우가 미국 최고의 정치 명문가와 한가족이 되는 순간 세상은 세기의 로맨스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단순한 사랑 이야기로만 볼 수 있을까요? 마리아와의 결혼은 아놀드에게 배우라는 꼬리표를 떼고 주류 사회의 엘리트라는 완벽한 가면을 씌워주었습니다. 공화당원인 아놀드가 민주당의 심장부인 케네디 가문과 결합한 것은 그의 정치적 야망을 위한 가장 완벽한 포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이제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부와 명예, 미국 최고의 가문이라는 배경까지, 그리고 완벽한 아내, 사랑스러운 아이들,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그의 제국은 그 어느 때보다 견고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견고한 성 안에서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비밀과 가장 어두운 균열이 조용히 그리고 깊게 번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천삼 년 아놀드는 캘리포니아 주지사 출마를 선언하며 세상을 뒤흔듭니다. 터미네이터가 주지사가 된다는 슬로건은 그 자체로 강력한 힘을 가졌죠. 사람들은 변화를 갈망했고 완벽한 구원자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선거가 막바지로 치닫던 어느 날 거대한 폭탄이 터지고 맙니다. 엘에이 타임스를 통해 무려 여섯 명의 여성이 과거 아놀드에게 성추행을 당했다고 폭로한 것입니다. 영화 촬영장에서, 사무실에서 동의 없이 몸을 더듬고 모욕적인 발언을 했다는 구체적인 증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른바 그로프게이트 스캔들은 그의 완벽한 이미지에 처음으로 균열이 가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위기의 순간 아놀드는 다시 한번 영리한 전략을 구사합니다. 그는 과거에 내가 생각 없이 행동했던 부분들이 있다며 일부를 시인하는 듯한 모호한 사과를 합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는 케네디 가문의 후광을 업은 아내 마리아 슈라이버가 굳건히 서서 남편을 변호했죠. 그녀는 군중 앞에서 아놀드는 최고의 남편이자 아버지라는 아내의 한마디는 수많은 의혹을 잠재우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대중은 그의 과오를 과거의 치기 정도로 여기고 결국 캘리포니아의 리더로 선택했습니다. 아놀드는 주지사로서 환경정책을 추진하는 등 나름의 업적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그로브게이트를 잊어가는 듯 했습니다. 그의 제국은 다시 안정을 찾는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이것은 앞으로 터져나올 진짜 핵폭탄급 스캔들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그가 팔 년의 임기를 마치고 주지사 관저를 떠난 직후 세상은 경악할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 결혼 이십오 주년 기념일이 갓 지난 시점, 아놀드와 마리아 슈라이버 부부가 별거를 발표합니다. 사람들은 그저 할리우드의 흔한 이혼 소식 중 하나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불과 며칠 뒤 아놀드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는 전 세계를 충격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주지사 임기를 마친 후 아놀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여 년 전에 가정부와의 사이에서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을 아내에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믿을 수 없는 고백이었습니다. 그가 주지사로 활동하며 가족의 가치를 외치던 바로 그 순간에도 그의 집 안에서는 아내를 향한 끔찍한 기만이 벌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의 어느 날 밤, 아내 마리아와 아이들이 모두 집을 비운 고요한 적막 속에서 아놀드는 자신의 집에서 이십 년간 헌신적으로 일해온 가정부 밀드레드 바에나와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고 맙니다. 이것은 충동적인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왕국 안에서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가장 약한 존재를 탐한 명백한 권력형 성관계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이 일탈은 이후 십사 년간 이어질 거대한 기만극의 서막을 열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가을, 신조차도 외면할 법한 기괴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구월 이십칠일, 아내 마리아 슈라이버가 막내 아들 크리스토퍼를 출산합니다. 케네디 가문과 슈워제네거 가문 모두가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축복했죠. 그런데요, 정확히 오 일 뒤 시월 이일, 가정부였던 밀드레드 바에나가 아들 조셉을 낳습니다. 한 명의 남자를 아버지로 둔 두 아이가 불과 닷새 간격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한 지붕 아래 아내의 요람과 불륜 상대의 요람이 동시에 놓인 섬뜩한 상황에서 아놀드는 아내의 산후조리를 도우면서 동시에 자신의 또 다른 아이가 태어난 것을 축하하는 소름 끼치는 이중생활을 완벽하게 연기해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공포는 그 이후의 시간들이었습니다. 밀드레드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자신의 아들 조셉을 데리고 일을 계속했습니다. 아내 마리아는 남편의 끔찍한 배신을 꿈에도 모른 채 남편의 아이를 낳은 가정부에게 매달 월급을 주며 몸은 괜찮냐며 걱정해 주었고 그녀의 아들이 집안을 뛰어다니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아놀드는 심지어 밀드레드의 남편에게 조셉이 자신의 아들인 것처럼 행동하며 돈까지 쥐어주었습니다. 아놀드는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자신의 거짓말이 완벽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거짓말은 스스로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가정부의 아들 조셉은 날이 갈수록 자신의 아들 크리스토퍼보다 아놀드를 섬뜩할 정도로 닮아갔습니다. 턱의 각도, 특유의 미소, 넓은 어깨까지. 조셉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형태로 자라나 저택의 복도를 돌아다녔습니다. 저택의 다른 직원들은 모두 수군거렸습니다. 아내 마리아는 애써 그 속삭임을 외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남편의 얼굴을 닮은 아이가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할 때마다 그녀의 심장은 어떻게 무너져 내렸을까요? 의심은 확신이 되고 확신은 그녀의 영혼을 갉아먹는 고통이 되었습니다. 이 끔찍한 비밀을 품은 채 아놀드는 이천삼 년 캘리포니아 주지사에 출마했던 것입니다. 아내 마리아는 정말 몰랐을까요? 아니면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지만 케네디 가문과 자신의 명예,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 이 거대한 거짓말의 공범이 되기를 선택했던 것일까요? 진실은 그녀만이 알겠지만 그녀의 지지는 아놀드를 주지사 관저로 이끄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주지사 임기를 마친 바로 다음 날, 마리아는 더 이상 이 연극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데리고 부부 상담 클리닉으로 향합니다. 그곳은 진실을 위한 최후의 심판정이었습니다. 상담사가 마리아를 대신해 얼음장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밀드레드의 아들 조셉이 당신의 아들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진실을 말해주세요. 이때 영원처럼 느껴지는 짧은 침묵 끝에 아놀드의 입에서 사실 제 아들입니다 라는 한마디에 십사, 십사 년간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던 거짓 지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십오 년의 결혼 생활, 내 아이와의 추억, 한 여인의 믿음과 헌신, 그 모든 것이 날카로운 파편이 되어 마리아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세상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불륜보다 그가 보여준 기만극의 깊이와 잔인함에 경악했습니다. 아내와 불륜 상대, 그리고 두 아들을 한 공간에 두고 십사 년간 태연하게 군주처럼 군림했던 그의 모습에서 사람들은 영웅이 아닌 괴물을 보았습니다. 그가 평생에 걸쳐 쌓아 올린 모든 신화는 하룻밤 사이에 추악한 가십으로 전락하고 말았죠. 모든 것이 무너진 후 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그는 이 최악의 스캔들마저 또 다른 서사로 만들어냅니다. 자신의 과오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혼외 아들 조셉을 아들로 온전히 받아들이며 책임지는 아버지의 모습을 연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대중은 그의 이런 모습에 또다시 혼란에 빠집니다. 저것이 진정한 반성일까? 아니면 또 다른 고도의 이미지 메이킹일까? 결국 우리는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놀드 슈워제네거는 과연 누구인가? 나치 아버지의 그림자에서 벗어나기 위해 승리라는 제단 위에 친구의 우정과 아내의 믿음까지 제물로 바쳤던 남자. 그의 멈출 수 없었던 야망은 세상 꼭대기로 밀어올렸지만 바로 그 야망이 그의 영혼을 잠식한 괴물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남자의 얼굴에서 무엇을 보십니까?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불굴의 신화입니까? 아니면 성공이라는 화려한 가면 뒤에 괴물의 본성을 숨긴 채 평생을 연기해온 희대의 사기꾼입니까? 어쩌면 진실은 그 영웅과 괴물의 얼굴 모두가 한 인간 안에 공존한다는 우리 모두가 외면하고 싶은 불편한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